미국을 방문 중인 박정희 대통령이 오월 십팔일 미국 국무성에서 한미 고위회담을 갖는 동안 육영수 여사는 미국 적십자사를 시찰했습니다. 육 여사는 적십자사 자진봉사대원들로부터 우리나라 적십자사에 관한 질문을 받고 한국 적십자사에 관한 역사적 발자취와 적십자 정신에 관해서 소상하고 재치있게 설명해 듣는 이로 하여금 놀라게 했습니다. 또한 미국 적십자 병원을 찾아 불구아동을 위문했으며 혈액은행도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날 열한 시 오십 분에는 미국 재무장관 부인과 함께 포토막강에서 관광유람선을 타고 미국의 정취를 즐기면서 바쁜 여정의 피로를 풀었습니다. 전 미국 기자협회에서 베푸는 오찬회에 참석한 박 대통령은 한미 양국은 이제 아시아에 있어서 새로운 역사적 사명 앞에 서게 됐음을 강조했는데 한일 국교 반대 데모를 공산주의 소동으로 보느냐는 기자 질문에
국내 반대 데모가 그동안 있었습니다. 이것이 공산주의자들의 조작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러한 데모라고는 아직까지 볼 수 없고 어, 그러한 증거도 아직까지 발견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한국 국민들이 과거 반세기 동안 일본 사람들에게 통치하에 있었던 그러한 그 민족적 감정의 발로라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워싱턴 방문 이틀째를 맞은 박정희 대통령 일행은 십팔 일 오후 세 시 아링톤 국립묘지를 참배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무명용사비에 화환을 바치고 그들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 내외부는 묘지 뜰에 우리나라에서 가지고 간 잣나무를 정성 들여 심었습니다. 또한 박 대통령 내외분과 일행은 고 케네디 대통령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오일육 혁명 후 어느 누구보다도 자신의 심정을 이해해준 고 케네디 대통령의 묘 앞에 화환을 바친 박 대통령은 감회 깊은 표정으로 잠시 묵념을 올렸습니다. 워싱턴으로 돌아오는 길에 박 대통령 일행은 링컨 대통령의 기념관도 돌아왔습니다. 한편 육영수 여사는 워싱턴 지역 여성단체 지도자들이 베푸는 리셉션에 참석, 천오백 달러의 수표를 받았는데 이 돈은 한국 전쟁 미망인을 위한 주택 건설비로 기증받은 것입니다. 박 대통령 내외부는 이날 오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메이플라워 호텔에서 존슨 대통령 내외분을 위한 리셉션을 베풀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미국의 조야 인사와 외교사절 등 약 천여 명이 참석해서 대성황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은 존슨 대통령과의 첫 회담에서 가까운 시일 안에 한국을 방문하도록 초청했으며 존슨 대통령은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고 그의 뜻을 밝혔습니다. 만찬회가 끝난 다음 양국 대통령 내외부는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한편 이날 저녁 아홉 시 우리나라 대사관에서는 워싱턴에 있는 우리 교포를 위한 만찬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 내외부는 이역만리 타국에서 수고하는 동포들을 위로 격려하면서 즐거운 저녁 한때를 보냈습니다. 이박 삼일의 워싱턴 방문을 마친 박 대통령 일행은 오월 십구일 아침 뉴욕에 도착, 브로드웨이가를 거쳐 뉴욕 시청으로 서서히 행진했는데 박 대통령은 손을 흔들어 군중들의 열띤 환영에 답례했습니다. 고층 건물에서 흩날리는 오색 찬란한 테이프와 색종이, 그리고 태극기의 물결과 뉴욕 시민들의 환성은 브로드웨이가를 환영일색으로 뒤덮었습니다. 그런데 브로드웨이가에서 벌어진 이날의 퍼레이드는 미국 우주비행사들이 받은 환영 이래 가장 성대한 환영이었다고 합니다.
시청 앞 광장에 도착한 박 대통령 일행은 와그너 뉴욕 시장의 영접을 받았습니다. 와그너 시장은 환영사에서 한국 국민이 자유를 위해서 끊임없는 헌신을 하고 있는 데 대해 뉴욕 시민들은 경의를 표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 내외부는 뉴욕시청의 방명록에 서명했으며 와그너 시장은 박 대통령에게 뉴욕시의 최고 명예 금메달과 족자를 증정했습니다. 이날 오후 다섯 시 박 대통령 내외부는 아스토리아 호텔에서 와그너 시장이 베푸는 환영회에 참석했는데 이날 육 여사의 우아한 한복 차림은 보는 이로 하여금 황홀케 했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 내외부는 한 미국 가정에 입양된 한국 고아를 얼싸안고 어버이의 정을 담뿍 쏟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와그너 시장은 박 대통령에게 명예 금기장을 증정했으며 육 여사에게는 알뜰하게 포장한 여행용 시계를 선사했습니다. 뉴욕에서 하룻밤을 지낸 박 대통령 일행은 이십 일 아침 세계박람회장을 관람했습니다. 이날 특별히 마련한 트로리차로 박람회장을 두루 관람한 박 대통령 일행은 수많은 뉴욕 시민들과 교포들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미국관 앞에 이르러서 박 대통령은 로버트 모시스 회장으로부터 금메달을 받았으며 육 여사는 박람회 상징인 지구위를 그린 금호부를 받았습니다. 한국관에 도착한 박 대통령 내외부는 한국 아가씨들로부터 큰 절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박 대통령은 환영 나온 교포들과 일일이 악수를 나눈 다음 한국 전시장을 골고루 관람하고 이곳에서 일하는 한국인 종업원들을 위로 격려해 주었습니다. 또한 네 시 삼십 분에는 유엔 본부를 방문하고 우탄트 사무총장과 요담, 한국 통일 문제에 관해서 격의 없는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은 홍종철 공보부 장관을 통해서 한국 정부는 유엔 결의에 의해서 탄생된 유일한 합법 정부라는 사실과 한국 국민은 유엔 정신을 구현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편 박 대통령 일행은 이십일 일 특별 비행기 편으로 뉴벅에 있는 스튜어드 공군기지에 도착, 자동차 편으로 웨스트포인트 미 육군사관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은 교장 제임스 램포드 소장과 함께 사관생도 의장대 사열을 받았습니다. 이어 사관학교 교장 제임스 램포드 소장의 안내를 받은 박 대통령 일행은 박물관을 시찰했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은 고 맥아더 장군이 쓰던 방에 들려 고인의 명복을 빌었으며 램퍼드 교장으로부터 군용 지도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또한 박 대통령 일행은 실험실을 비롯한 교실 등 사관생도들의 공부하는 모습을 돌아보기도 했습니다. 시찰을 마친 박 대통령은 사관학교 학생들에게 기쁨에 넘치는 선물을 주었는데 그것은 이 사관학교의 학칙 위반자 이백오십 명에게 특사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특사령을 내리는 권리는 웨스트포인트를 방문하는 국가 원수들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인데 천구백육십삼 년 화란 왕자가 내린 후에 약 이 년 만의 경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때마침 식사 중이던 사관 생도들을 흥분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